비가 와, 비가 와, 비가 이 윤에서 비가 와, 비가 와, 비가 와, 비가 와. 달준이 클레이 형 친구들 다 어디 갔어? 설마 1차 예선에서 나 탈출했어? 나는 공부하면서 쇼미 합격했어. 근데 형 벌써 삼수했어. 근데 그룹 패스 논패자 발전. 오케이, 그게 우리 둘의 첫 번째 차이점. 를 타치 아니 강연 출신, 얘는 쇼미 출신, 애는 고등 래퍼 출신. 인적 끄면 당스러운 한국인. 형은 에이스인데 영어는 왜 이리 못하니? 동현이 영어 교실 열었다. 귀찮아, 내가 차근차근 알려줄게. A B C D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P Q R S T U V M 래퍼 사수 리타 G H G 리타 G H G 와 비가 와 현준이 눈에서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하나 둘 셋 비가 와 비가 와 현준이 눈에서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와. 바이바이.